지난 1일 숨진 고등학교 1학년 여학생 A양이 지난달 30일 친구 3명으로부터 뺨과 가슴을 폭행당했던 울산 주택가의 한 공원입니다. 다음 날 저녁 주변에 있는 또 다른 공원에서는 한 명이 더 가세해 싸움이 벌어졌습니다. 보다 못한 한 남학생이 여자들이 싸우고 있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경찰관 2명이 현장에 출동해 주변을 살폈지만 A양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경찰은 지금 편의점 쪽에 있다는 설명까지 들었지만 A양을 찾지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애들 이제 담배 피거나 안 그러면 음주하거나 그러니까 어디서 술을 사갖고 먹고 있고 그러니까 밤에 보면 한 번씩 목격을 하거든요. 이렇게 애들 보고 가라고 해도 애들 말 안 듣고 요새 애들 뭐.
결국 경찰은 A양이나 A양과 싸운 학생들을 발견하지 못했고 밤늦게 귀가한 A양은 자기 방에서 유서를 쓴 뒤 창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.
여학생이랑 싸운다고 신고가 된 게 아니고 여자 5, 6명이 싸운다. 이렇게 신고 들었어요.
울산지방경찰청은 당시 현장에 출동했던 경찰관들의 대처에 문제가 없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